광주시가 십오일 남구민과 생활체육계의 숙원이었던 진월복합운동장의 착공식을 개최했습니다. 진월복합운동장 조성 사업은 토지 보상과 예산 문제로 십여 년간 답보 상태였지만 지난 이천십구 년 주민과의 현장 대화를 통해 광주시가 토지 보상비 등을 투입하기로 결정하면서 급물살을 타게 됐습니다. 진월 복합운동장은 총 사업비 팔십육억 원이 투입돼 축구장 등 복합운동장과 주차장, 수변공원 등 시민 편의시설이 조성되며 오는 십이월경 완공될 예정입니다.
진월 복합운동장이 완공이 되면 스포츠 인프라가 확충돼서 주민들의 생활체육 활성화 등이 기대가 되고요. 또 인근에 위치한 진월 국제테니스장, 남구 다목적 체육관이 함께 스포츠 도시 광주를 대표하는 명소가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
한편 광주시는 시민 건강 증진 등을 위해서 천오백사십육억 원의 예산을 들여 상무시민공원 국민체육센터, 남북구 장애인체육센터, 한국수영진흥센터 등 아홉 개 공공체육시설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다양한 체육시설이 마련돼 시민들의 삶의 질이 더욱 향상되길 바라봅니다. 인공지능 중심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.